여러분들의 투자 내비게이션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입니다. 1.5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출첵과 구독, 좋아요도 누르시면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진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엔비디아 난리나는소식 나왔습니다. 삼성전자 긴급 비상사태 발생했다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평일 한 주가 마감이 되는 그런 날이 되겠는데요. 한 주간 열심히 달려오신다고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불금이 여러분과 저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저녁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도 드시고요. 차도 한잔 하시면서 행복하고 즐겁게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삼전은 어제 700원 밀리면서 69,800원에 마감을 하였었는데요. 68,000원에서 71,000원 사이에 박스권을 지나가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미국의 금리 인상이 시작이 되었고 연말이나 내년까지 미국 금리가 지속적으로 상승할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어차피 금리가 상승을 해야 했었기 때문에 금리 인상이 연기가 되지 않고 이번 3월에 실행이 된 것은 불확실성이 일부 해소되는 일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봐야 할 것은 반도체 가격의 반등이 언제 이루어지는지를 유심히 봐야 할 것이고요. 외국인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보고 있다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반등 시그널이 온다고 한다면 적절한 타이밍에 강한 매수가 들어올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같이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에서 지속적으로 매수를 이어가다 보면 당연히 시간이 갈수록 큰 수익을 볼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저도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가격이 더욱더 밀린다고 한다면 더욱더 적극적으로 매수에 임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엔비디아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거의 없을 텐데요. 삼전에 투자하기 전에는 엔비디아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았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에헤라디아도 아니고 도대체 엔비디아가 뭐야? 먹는 거야? 라고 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삼전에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 엔비디아에 대해서 이제는 거의 아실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엔비디아는 글로벌 fabless의 최강자가 되겠고요. 그래픽 쪽에서도 세계 최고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런 미국의 엔비디아가 앞으로 인텔 파운드리 생산 라인을 활용할 수도 있다고 언급을 해서 지금 전 세계가 난리가 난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동안 TSMC와 그리고 삼전과 주로 협업을 해왔었는데요. 엔비디아가 갑작스럽게 이렇게 말을 해버리니까 정말 걱정이 되는 순간이 아닐 수가 없겠고요. TSMC보다도 우리의 삼전에게 좀 더 큰 악재가 될 가능성이 다소 있어 보인다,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TSMC와 엔비디아는 오래전부터 아주 강한 협업 관계를 이어왔었고요. 그리고 엔비디아 사장이 대만계 미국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팔은 안으로 굽는 게 인지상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엔비디아는 현재 TSMC의 대부분의 위탁 생산을 맡기고 있고요. 나머지 물량은 삼전을 통해서 생산 중에 있는데요. 사업 영역이 확대가 되면서 더 많은 파운드리가 필요해진 엔비디아는 인텔을 언급을 하면서 다양한 생산 라인을 확보하려는 그런 의지를 내비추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텔이 엔비디아 물량을 확보하게 된다면 엔비디아가 기존 협력사에 맡겼던 물량을 다소 축소하거나 관계를 끊고 미국 기업인 인텔에 더욱더 크게 의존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요. 최근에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경제 안보를 강조를 하면서 핵심 부품으로 반도체를 연일 계속적으로 언급을 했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자국 반도체 생태계 강화를 위해서 지난해부터 엄청나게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반도체 산업에 우리 돈 63조 수준을 지원하는 법안을 마련을 하면서 반도체 안보에 각별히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파운드리의 중요성을 깨달은 인텔도 파운드리 사업 재개를 선언하고 막대한 돈을 쏟아붓고 있는데요. 인텔은 유럽에 앞으로 10년간 109조를 투자한다고 그렇게 발표를 했고요. 그리고 지난해는 미국 애리조나주에, 그리고 올해 초에는 오하이오주에 각각 24조를 투자를 해서 파운드리를 포함한 첨단 반도체 공장을 짓겠다고 세계에다가 선전포고를 하였습니다. 인텔의 파운드리 사업이 본격히 추진이 되니까 백악관 주도로 미국 fabless들이 TSMC나 삼성전자 대신에 인텔을 대거 선택하고 자국 중심의 반도체 공급 사슬을 더욱더 촘촘하게 만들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글로벌 fabless top 5 중에 무려 4곳이 미국의 기업이 되겠는데요. 퀄컴이 1위고요. 2위가 엔비디아, 3위가 브로드컴, 5위가 AMD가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애플과 자체 칩 활용에 나선 아마존, 구글, 테슬라도 있겠습니다. 젠슨 황 CEO의 발언은 fabless뿐만 아니라 파운드리까지 미국 기업이 생산해야 한다는 바이든 행정부 기조에 발을 맞춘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젠슨 황 CEO는 기존 파운드리 협력사와 깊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강조를 하면서 인텔이 TSMC와 삼성과 경쟁을 하려면 더 많은 공장을 설립해야 한다고 주문을 했습니다. 파운드리 계약은 단순히 물건을 사는 것과 달리 오랜 기간에 걸친 논의가 필요하고요. 인텔은 고객사들의 수요에 맞춰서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태도를 보여야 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인텔의 파운드리가 본격 가동하게 되면 현재 TSMC와 삼전이 양분하던 파운드리 시장이 3파전으로 쪼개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게 합리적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이에 따른 고객사 이동도 빈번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치열한 경쟁이 이어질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인텔이 자리를 잡기 전에 삼전은 빠른 시일 내에 수율 문제를 털고 갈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전의 4나노 파운드리 공정 수율에 대한 우려에 대해서 초기 ramp-up에 시간이 다소 소요가 됐지만 점진적 개선으로 안정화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수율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삼전은 지지 않는 DNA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그런 기술력으로 반드시 파운드리 세계 1위를 달성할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올해와 내년에는 아주 크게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가격이 쌀 때 수량을 많이 늘려가자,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전의 장기 투자로 여러분과 저의 아름다운 미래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엔비디아 난리나는소식 나왔습니다. 삼성전자 긴급 비상사태 발생했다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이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